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고 사랑해야 하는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가정 안에서 겪는 아픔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가장 깊은 아픔들이 가족 관계 가운데서 왔습니다. 가족 가운데 관계가 끊어지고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통해서 사랑을 경험하고 보호받고 회복되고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아니라 직장에서의 매일매일의 삶이 나의 실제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다리는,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대림절 기간입니다. 대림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셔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과 약속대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마라나타의 기쁨을 예배 가운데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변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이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마다 말씀을 전하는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준비하고 전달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아픔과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깊은 마음의 상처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악순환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아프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악순환을 끊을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마음의 깊은 상처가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카리브해에 있는 영국의 해외 영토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 사회, 경제적으로 안정된 풍요로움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꿈과 비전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주의, 세속주의, 쾌락주의가 주민들의 정신세계를 지배하지 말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들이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영적 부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열방을 품고 기도하며 헌신하는 선교적 비전을 품게 하시고 선교적 열정을 가진 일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교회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머릿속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깨닫고 적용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